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베 형제TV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목소리를 켜고 방송을 찍게 되는데요. 여기 유튜브에 제가 유튜브에 여기 보시면은 잠깐만, 제가 링크를 여기다가 그거 해놨거든요. 근데 너무 안 된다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냥 다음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위에 올라가서 여기서 마크 0.15.6 링크라고 쳐줍니다. 맨 앞에 거 이거 마인크래프트 0.15.6 링크 드립니다.
7889 마크형입니다.
그 다음에 여기 설명에 들어가죠. 여기 0.15.6이라고 써있죠? 그냥 0.15.9로 바뀝니다. 봐봐요. 이게 다운이 됐죠. 여기 0.16.0 베타 빌드 4라고 써있죠. 이러면 된 겁니다. 자, 이제까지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네, 다운이 다 되었습니다. 네, 이거 보시면 베타 빌드 4예요. 이거 위더도 추가됐고 신호기도 추가됐습니다. 네. 그때 유튜브 그거 불말이 안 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내가 이거 다 그거 그냥 다음 법을 알려드릴게요. 네, 저는 튕겨요. 이거 뭐가 이상해서 튕기는데 아무튼 이거 튕기는 분들은 그냥 마크가 안 들어가지고 멀티는 됩니다. 이거 아셨죠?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뿅.